오늘 뭐하러 나왔죠?
티에프티 사러 나왔습니다.
티셔츠, 티에프 티셔츠 사러 나왔습니다. 여기 아닌?
정당시장인데?
정확하게 말하자면 티에프 티셔츠를 만들 흰 티를 사러 왔죠. 그쵸?
끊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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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
끊어? 여기서 끊으면 에바야.
에바야.
오케이.
오케이.
골목, 골목 상가 들어왔습니다. 어, 여기 일본어다.
야,
잠깐만, 미안해. 가지마. 가지마. 아니, 티 하나 살라고 여길 쳐. 야, 심지어 흰, 흰 티 살라고 문 여기로 왔냐?
내가 보기엔 동대문역에 내렸으면 그냥 끝났어, 내가 보기엔.
알아? 에바야. 에바야. 야, 올라가.
그냥
그래. 좀 노먼 아니야? 어떻게 생각해?
아니 노래 깔고 그냥 커튼 요즘 나는 진짜 트렌드 별로 안 써.
아, 그래?
어.
봐.
어, 바로 아닌데?
그니까 바로 있잖아. 내가 이거 보고 오라 들어오자는 건데, 미친놈아.
책을 볼까요? 어, 삼만 원인데? 재밌던데? 있어.
봐봐.
있어요? 다 있어?
아니, 근데 이, 아, 흰 티가, 어, 맞네? 오픈 더. 홀로 걸어가는 고삼 한, 한 남자. 그 남자는 과연 누구길래, 어떤 사연이 있길래 이것을 혼자 쓸쓸히 걸어가고 있을 것인가요? 한번 제가 인터뷰해 보도록 하죠. 저, 잠시만요. 저 혹시 여기를 혼자 가고 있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요?
아니요.
알겠습니다.
에스컬레이터 수만 한 다섯 개 되는 것 같아.
그래? 뭐라고요?
와, 알겠습니다.
노잼이다.
아니, 이 형님, 니가 잘 소생해.
어떡할 거야 이 영상? 네, 잘 수정해? 오케이. 그럼 니 일단 너의 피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.
소생, 소생하라고, 소생.
뭔가 자꾸 계속 약간 느낌이 좋아.
맞는 거지? 아, 그 좀 특별하게 찍어야지. 계속 문 열고 에스컬레이터를. 이거 방법 아니야?
나 반복이야?
어.
저 링, 링에서 한번 쳇바퀴 돌듯이 한 바퀴 돌아봐.
현재 시각 일곱 시 반. 우리는 노량진에서 동대문을 거쳐서 용산을 간 후 다시 영등포로 왔다. 이게 대체 국토대장정인가 순례자의 길인가? 국내자의 길? 그냥 그런 건데. 그냥
용산 왜 들렸어?
네가 가자며.
용산 왜 들렸어?
너
너가 가자 했잖아.
내가 아까 제시를 했잖아. 용산을 가서 밥 먹고 할래? 아니면 영등포 가면 밥 먹을 데가 없으니까.
아, 맞아. 영등포 밥 먹을 데 없다 했어.
어, 아니면 그냥 노량진을 갈래 했는데 네가 용산 가자며.
니, 네가 용산 말해서 그렇잖아. 모든 걸 원흉은 너다.
그랬구나. 용산 처음 얘기 꺼낸 건 너 아니니?
너였어.
너였어.
너가 제시했어.
너가 제시했어.
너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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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라고.
It's your time.
너가 제시했어. 맞아, 너야.
어, 여기 맞아? 여기 맞아? 여기 맞아?
아, 몰라, 씨. 아, 여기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나 온 거 같잖아.
스타벅스가 아닌지 조사해. 기분 탓이야.
기분 탓이야? 엊그저께 온 거 같은데? 어, 이안이 뭐야? 오케이.
어, 본 것 같다.
얼마 전에 온 거 같은데.
어디야, 그래서? 어디로 가?
전에 일로 올라갔잖아.
맞는 거야?
어제 여기서 차, 차정원인가 그 김정호한테 길 맡겼는데 이거 못 봐가지고
아, 맞네.
왔던 거 같은데. 아,
여기 가까이 찍어도 되는 거야?
어? 전에 본 그 불가마 이십사 시 불가마?
그럼 있어, 있어.
또 여기서 와서 이렇게 찍었던 것 같은데 똑같은 앵글로 이쪽에서 한번 이쪽으로 이렇게 타임스퀘어 한번 비춰줬던 것 같고, 이렇게 비춰줬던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비춰줬던 것 같고.
점프, 점프.
하나, 둘, 셋.
그렇게 하면 점프 왜 하냐? 점프 티도 안 나는 거만.
점프 티가 안 나? 미안한데 티가 나. 뒤에 롤렉스 있죠? 뒤에 롤렉스. 롤렉스. 언제 봤던 것 같은데 저 롤렉스. 아, 이거 이 위층이다.
그래.
이 위층에 있다. 그 옷.
그래.
그래.
위층 올라가려고 지금 여기로 가는 거잖아.
아, 왜 일로 왔어?
위층 올라가, 우리가 여기로 내렸거든.
왜 일로 왔어?
올라가는 게 맞, 맞, 맞으면서 하루. 너 그냥 조용히 해. <laughs> 너, 너 말하지 마.
아니 왜 이렇게 사람이 말을 못해?
너 진짜, 너 최악이야.
이렇게 말을 못하고 막 어우 막 어우 한국인
아니, 기억도 못하고 막. 그, 우리 계약하면 좀 키우자, 근데. 사만 원이야, 사만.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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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, 네. 킹받네. 어, 열로 안 왔냐, 우리?
아 뭐해?
뭐야?
아 이거 코사인인가? 아니네.
나왔어.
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아, 왜, 왜, 왜?
그 안 보여. 니 그 좀 그 후레쉬 좀 해봐.
난 보여.
후레쉬 좀 해줘. 아니 그거 말고 약간 후레쉬 좀 해봐. 오 분 나이스. 아, 알았어 켜.
이런 느낌이야. <laughs> 진짜 야마노.
하루의 마무리는 비 맞으면서 퇴근.
역시 집에 가랑 계시군요.
역시 어우 비 존나 많이 와. 아, 뭐 맨날 마지막엔 비가 와.
여기
지금 노량진, 동대문, 청계천, 영등, 아 용산, 영등포, 다시 학교, 비, 아 대방역, 대방역 학교, 배구, 비, 부, 부, 도깨비불, 티에프티.
대방역, 그리고 대방역, 대방역 학교, 그리고 B 티에프티 도깨비불의 정체 궁금하시죠?
아, 영상에서 확인하도록 하세요.
못 찍었어요.
오늘 하루를 한번 얘기해볼까?
그럴까요?
우리는 노량진에서 심지어 오후 네 시에 만났지. 아니, 장승배기역에서 만났지? 장승배기역에서 우리는 오후 네 시에 만났어. 그러고 나서 동대문을 가고자 해서 노량진으로 직행했지. 그리고 노량진에서는 일 호선을 타고 용산 방면으로 종로 오가에 내렸어.
왜 궁금한 거야?
아침에 문 연 데가 없으니까.
종로 오가에 내려서 동대문 시장을 찾아갔지.
마, 내가 알아서 한 거니까.
동대문 시장을 <laughs> 찾아가서
얘기하고 지나다니면서
동대문 시장을 찾아가서
그러니까 그 지랄 했으면 됐지. 그러면은 어?
음, 청계천을 보고
얘기하지 그, 그 갖고 오고 뭐하고 그건 좀 털지 마.
청계천
내가 알아서 한 거잖아.
<laughs> 용산, 아 용산 갔다 왔다.
궁금해?
그러고 우리 용산 갔지.
궁금하면 얘기해.
음, 용산 가서 그 뭐야 막 유니클로도 가보고 이마트도 가보고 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티를 찾, 찾지 못했기 때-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용산 이마트 지하에서 버거킹을 먹은 후 똥을 싸고 영등포로 향했어.
어, 됐어. 얘기해달라니까 됐어.
그렇게 지하철을 또 타고 영등포로 향해서 타임스퀘어로 갔지.
마, 보라고. 이거
타임스퀘어에 가서 지하 이마트로 다시 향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티를 한번 꺼내볼까?
보라고. 개봉역 꽃집을 쳤지.
아, 여기다 구나.
근데 이렇게 밑에 써있는 데 있고 안 써있는 데 있고. 안 써있는 데는 당연히 안 열고 뒤에 있지, 그지?
어 깜짝이야. 야, 너 그 이거 이거랑 받아와. <laughs> 이거랑 받아와.
이 한 곳이 아홉 시에 문을 열더라고, 여기가. 이 개봉역 안에 있는 이 층.
오. 너 빨대 아 갖고 왔구나. 약간 미스터빈 컨셉이야? 뭐야?
장난이고 얘기하지 마.
어쨌든 그래가지고 결국 우린 카페에 오게 됐고 지금 여기서 이걸 마시면서 티에프티를 완성하려고 해.
물어봐. 나 거짓말 안 탔고.
바로 이 매직으로 말이야.
우리 집 동네에서 사갖고 왔던 거야, 사갖고 왔던 거야. 최대한 빨리 왔는데, 우리가.
오, 아 뭐야? 아이 아이 아이.
꽃집이 얼마나.
그렇다면 커피로 게임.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